우리 사 번이 형 죽었는데요? 사 번이 형 나가는 거 아니죠? 사 번이 형! 사 번이 형? 우리, 우리 형님들 왜 뭐야, 팀킬인데? 저 갓나 새끼 감히, 아 갓나 새끼랜다. 감히 팀킬을 해? 하.
이거 어차피 그거잖아요. 팀킬 바로 영정인데 신고하면.
뭐요? 네, 맞아요. 어디 깝치고 있어 건방지게. 어? 야, 감히 팀킬을 해? 어? 야, 살려줄게 그래도. 엉덩, 엉덩이 몇 대 때려주고 살려줄게. 어, 뭐야, 투명총인데? 요즘 투명총이 이상한 게 나오네. 천천히 살려줘야지. 자, 복수해줄게요 여러분. 아, 총 바로 들 수 있게끔. 헤헤, 엉덩이 아프지 임마. 찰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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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싹. 어디 감히, 어? 어디 감히 건방지게 팀킬을 하고 있어. 바로 나 쏠 준비해라. 어, 알았어? 자, 형이 살려줄게. 에이, 손 떼야지. 아이, 살려줄게 그냥. 진짜 살려줄게 형이. 감히 씨 팀킬을 해? 건방진 자식 이거 감히 우리 어 사 번 유튜브 형님을 감히 팀킬 한단 말이야? 건방지게 말이야. 엉덩이 한 대 더 맞아 이 새끼야. 떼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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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찌. 어? 에이씨끼 에이씨. 오, 야, 어, 야, 미안하다. 아씨, 한 번 더 살리려고 했는데. 아, 정말 미안해. 감히 팀킬하고 있어. 어디 건방지게.